맞아. 근데 나 성대결절이라서 말 많이 하면 안 돼.
아, 말하지 마요. 올려요?
맞아. 아니 원래
아니 그냥 이걸
아, 오코노미야키를?
진짜로? 타코야끼는요?
타코야키 먹어봐.
아.
비슷비슷할?
따뜻한 파인애플 먹는 사람.
저요.
싫어한다, 싫어한다.
먹어요?
응.
그럼 우리 둘이 하나씩 먹자.
나 하와이. 이건 닭인가?
네, 퇴사를 했어요. 네, 닭다리살.
너무 심심하잖아. 어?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아니, 그래서 지금 다 나왔다고 이제서야 알려주는 거예요?
맞아, 맞아. 이거 우리가 너무
어디 갔어요?
아니, 언제부터 알았어요?
뭐를 어디까지 말했어요?
아니, 그냥 뭐 팩트만 알았어요.
나 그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 쳤어.
나와서 알았어요?
나왔는데?
아니, 근데 원래 오늘 안 찍으려고 삼각대를 일부러 안 가지고 왔거든. 근데 막상 오니까 찍고 싶은 거야. 이런 날 찍어야지.
응. 안 나와요.
아! 아!
그러면 난 누구랑 갈 거냐면은
빨리 갔다
발표를
저랑 가요, 저랑 가요.
와라.
해주세요.
디카페인이요.
바닐라 라떼 누구 거지?
저요.
감사합니다.
아니, 나 이거는
플라스틱이네. 논란의 여지가 있겠어.
왜 이거 주지 근데?
잔이 없나 봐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 그럴 수 있겠.
왜 안 보여주지?
신세계.
너 신세계 다니니?
네, 저 신세계 직원이에요. 그래서
와, 근데 그 잠깐에도 이렇게 이름표까지 만들어주는구나.
만들어주는데 더 돈 받고 주는 거야.
아, 그래?
어, 돈 받고 주는 거야.
많이 변했다.
곧 도착이다.
아니, 이니스프리 없어진 줄 알았는데 곧 도착이라고?
609번.
609번?
어,
저 파란색인 것 같은데? 빨리 가자.
살짝 뛰어볼까?
자리 잡기 매우 몹시 힘들다. 저기요, 괜찮으세요?
네 개만 하시는 걸까요? 네. 이름표 어디 갔어요?
까먹었네요.
뭐라고?
까먹었네요.
왜 갑자기 연기? 손이 굉장히 빠르시네요.
명찰 갈아야겠네요. 까먹었어요.
뭐라고?
명찰 까먹었어요.
빨리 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안녕. 귀여워.
단백질 10g 들어간 저당 디저트입니다. 저희 밀가루 들어가지 않은 저당 디저트입니다. 시식 한번 해보세요.
고생했어.
목소리 똑같아.
맞아.
33번 손님, 반반에 고구마 토핑하고 반반 모짜요?
네. 네.
설탕 묻혀드려요?
네. 네, 둘 다
통에 담아주실 수 있나요?
담아드려요?
네. 난 sweet chili가 많은 게 좋아.
얼마나 거대하던가 이 순간을.
핫도그
와, 진짜 냄새 대박.
미쳤다.
짠.
짠!
짠. 이런 고구마는 괜찮아?
응?
먹어볼래? 무스 아니야. 너무 맛있고요.
응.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어.
저희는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반값에.
너무 맛있게 먹었어.
이 뭐냐, 뚝배기 익히는 스테이크 보셨나요?
와.
굉장히 even하게 익고 있고요.
좀 추운 거 아닌가요?
아니요, 원래 이 그거라고 그 있어요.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여워? 뿅뿅면 뭐야? 뿅뿅면.
뱡뱡면 진짜 맛있대. 근데 진짜 맛있대.
양
숙주 이거는 이제 잔열로 조금 레스팅하고 있는 중이고요.
익히고 있어요. 확인 한번 해봐도 되나요?
네네, 안 뜨거워요.
네.
뜨거울 수 있으니까 혹시 몰라. 안 뜨거워요?
안 뜨거워요?
네네.
제가 열어볼게요.
네.
와, 이 미친 비주얼. 이거 완전 가게 아인교.
야, 그럼요, 그럼. 근데 우리는 좀 숙주를 많이 곁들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 숙주 hater인데 괜찮아요? <laughs> 아, 이 놀라는 표정을 찍을 수 없어서 속상하네.
그래?
아, 아니. 나는 그냥 콩나물파일 뿐 숙주를 안 먹진 않고.
어. 어. 그럼 내가 다 먹을게.
어.
나 진짜 너무 놀랬어. 숙주 헤이럭이라 하길래.
미안해.
나 너무 놀랬어.
미안해.
아니야.
사과할게.
아니야. 면.
뿅뿅면.
뱡뱡면.
뿅뿅면.
뱡뱡면.
이거는 호지 찰떡 파이. 찰떡. 찰떡. 쫀득. 아이씨, 말이 안 나. 모찌롤. 와, 스웩 퍼포먼스를 보여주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Yes. Yeah.
그리고 이거는 뱡뱡면을 곁들인 냄새가 마라인데 좀 한국인에 맞춰진 마라 느낌.
맞습니다. 뱡뱡면. 어. 맞아.
약간 케찹 냄새도 살짝 나면서 너무 좋고요.
맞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
이건 제가 숙주 hater라고 장난쳤더니 이렇게 또 돌아왔네요.
약간 짠!
와, 대박이다. 사실 이렇게 잡은 게 너무 웃겨.
맛있어? 어.
처음에는 버터 맛이 나는데 그 다음부터 그 육즙이 미쳤어.
어. 진짜? 좋아, 좋아.
너도 먹어.
이거 비벼줘. 아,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
진짜 약간 그 케찹 냄새 나. 나만 그래? 그 케찹류의 뭔가 냄새가 나.
아, 무슨 맛인, 무슨 향이라는지는 알겠다.
맞지?
표현으로 하자면.
응. 숙주 조금.
Yes.
저는 <laughs> 근데 그럼 숙주를 먼저 올려.
그 면을 살짝 올려.
면을 살짝 올려.
맛있겠다, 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 면.
음. 그 향신료가 있긴 하다.
마라.
응. 그 여기서 맴도는 향신료가 있어.
어,
음. 근데 일단 식감이 진짜 좋다.
그래?
쫀득쫀득해.
나도 먹어야겠다. 나는 이제 이거 호다. 왜냐면 사람들이 이게 호불호가 너무 많이 갈리더라고, 그 리뷰에서.
어.
가격도 얼마 안 했어.
어디서 샀어? 컬리?
응.
음.
5천원인가 6,000원인가?
음.
진짜 뭐, 고기랑 조합 좋지?
진짜 맛있다. 응, 먹어봤어?
아니, 먹어볼게.
진짜 맛있어, 소리야.
아, 이건 고기랑 먹으면 더 맛있구나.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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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제가 먹어볼게요.
찍어도 돼?
음.
진짜 맛있지?
음.
진짜 맛있어. 나 컬리 안 하거든?
음.
옛날에 서울 있을 때는 계정이 있었는데 요새 안 쓴단 말이야. 하고 싶을 정도의 맛이다.
아, 나 마켓컬리 러버잖아.
응, 알지.
그 마라 치는 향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극호겠다.
응, 응,
마라! 약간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응.
근데 그게 엄청 사실 막 코 찌르는 마라 느낌이 아니어서 오히려 더 좋은?
부담스럽지 않, 어, 맞아. 그 산초 잘못 씹은 맛이 아니야.
아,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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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응, 응.
근데 딱 적당해. 근데 우리 근데 숙주를 넣어서 더 그런 걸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것 같아. 중화를 했겠다.
응, 응.
응. 근데 나 이렇게 푹 익은 숙주는 먹어. 좋아해. 응.
음,
근데 막 쌀국수를 시켰는데 숙주에 힘이 좀 살아있어.
쌀국수에 들어있는? 위에 얹어져 있는?
그럼 좀 나랑 안 맞아. 나 마켓컬리 시작한다.
어,
그리고 진짜 야채를 넣었는데도 소스가 엄청 많아.
이거 더 비벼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니까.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음, 양념 없는 야채가 필요한 정도.
야채를, 맞아. 해서. 음. 여기. 볼레랑 이것도 맛있어. 토마토라고? 아, 이게 이거 만드시느라 엄청 고생하셨어요. 다 토마토 까가지고.
진짜 맛있다. 맞아.
다 박스에 유튜브를 하시나요? 알려주시면 구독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근데 저 이제 시작했어요. 그래서 구독자가 한 자릿수인데 괜찮나요?
괜찮습니다.
<laughs> 뇨끼가 저렇게 감자가 네모나게 생겼.
솔풀 갈아드릴까요? 갈아서 드릴까요? 앞에서 갈아드릴까요?
우와. 나 이거 이렇게 실물로 처음 봐.
이렇게 많은 걸 처음 보지.
어. 많은 것도 처음 보고 얘를 처음 봐. 저것도 진짜 맛있겠다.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때, 그거? 괜찮아? 먹어봐, 빨리 먹어봐. 알았어. 서비스로 주시네.
안에는 새우, 오이, 그 다음에 버섯 들어가 있고요.
어.
밑에는 생수고기, 버섯이 된장 소스, 엔다이브 위에 곁들여져 있습니다.
응.
같이 드시면 맛있으세요.
맛있다. 제일 비싼 건 올리브오일. 올리브 가루?
올리브, 올리브 오일에 소금.
어. 우와. 올리브 가루라는 것도 있구나. 처음 알았어.
저 처음 알았어요, 여기서.
강아지야. 귀여워. 가위바위보 진 사람 밖에 앉기.
그래.
집 들어갈 거니까 그냥 알겠다 해버리네.
냈다.
어.
맞아, 여기 책도 10% 할인된다 그랬어.
진짜?
15.
이런 메모 있다.
이것도 읽어보고 싶었는데, 블랙십.
맞아. 먹기는 조금 힘들었지만, 맞아, 맛있었어.
레몬? 레몬 그냥 비싸지 않아?
만든. 아, 됐어.
됐어?
이렇게. 소희, 여기 귀신 사는데?
그게 뭔 소리야?
이거 봐. 타자가 저절로 찾이잖아.
아, 놀랬어. 아, 진짜 무서워. 아.
저녁 사러 가는 중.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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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망원에 왔다면 더 바이글에서 꼭 먹어야 됩니다.
여기는 연어 베이글, 바이글,
좋았어. 2차.
오픈 도어.
아, Thank you.
안녕하세요. 저 연어 쪽파 크림치즈 샌드위치 포장 하나.
망원시장 안녕.